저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습니다. 일에 치이고 사람에 부대끼는 게 일상이었지만 그나마 위로가 되었던 건 아내의 존재였어요. 아내는 늘 조용했고 단정했고 저보다 감정 기복이 적은 사람이었어요. 겉으로 보기엔 지극히 정상적인 부부였고 겉으로 보기에만 그랬다는 걸 저는 아주 나중에야 깨달았습니다. 결혼 팔 년 차 우리는 아이 없이 살고 있었어요. 서로 바쁘다는 이유로 계획을 미뤄왔고 시간이 갈수록 아이 얘긴 꺼내지도 않았죠. 그러다 어느 날부터 아내가 새로운 활동을 시작했어요. 자선봉사단체에 가입했다는 거였어요. 처음엔 놀랐지만 감동도 있었어요. 세상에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내 아내라니 하고요. 아내는 매주 토요일마다 봉사를 나갔어요. 노인복지센터나 독거노인 도시락 배달 같은 일을 한다고 했고 가끔은 사진도 보여주곤 했어요. 직접 찍은 것 같지는 않았고 단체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걸 저장한 느낌이었지만 저는 아무 의심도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녀를 자랑스럽게 생각했어요. 주변 사람들한테도 우리 와이프는 쉬는 날마다 봉사하러 다닌다며 자랑까지 했죠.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아내의 행동에 미묘한 변화가 느껴졌어요. 토요일만 되면 향수를 진하게 뿌렸고 봉사에 어울리지 않을 법한 원피스를 입는 날도 있었어요. 어떤 날은 살짝 힐을 신기도 했고 립스틱도 더 진하게 바르고 나갔어요. 처음엔 그냥 기분 전환하려나 보다 싶었지만 일관되게 반복되니까 신경이 쓰이기 시작했어요. 제가 물었어요. 요즘 봉사활동 분위기 많이 캐주얼해졌나 봐? 아내는 웃으며 말했어요. 응, 요즘 젊은 친구들도 많이 와서 좀 더 자유로운 분위기야. 아무래도 사진도 찍고 하니까. 저는 그 말을 곧이곧대로 믿었어요. 아니, 믿고 싶었던 거겠죠. 그러던 어느 날 회사에서 갑자기 토요일 일정이 취소되면서 하루가 통째로 비었어요. 아내는 아침 일찍 봉사활동 나간다고 했고 저는 그걸 알면서도 괜히 마음이 복잡해지더라고요. 갑자기 무슨 바람이 불었는지 저는 아내가 말한 봉사단체를 인터넷에 검색해봤어요. 서울희망나눔회. 이름부터가 너무 착해 보였어요. 홈페이지도 깔끔했고 활동 내역도 정리돼 있었어요. 그런데 대표자 이름을 보는 순간 제 뇌가 정지하는 것 같았어요. 대표자 장민호. 이 이름 익숙함을 넘어서 충격이었어요. 장민호, 제 고등학교 동창이자 저의 고등학생 시절을 통째로 망가뜨렸던 인간이었어요. 그 인간은 학교에서 잘생기고 잘 나가는 걸 무기 삼아 저 같은 조용한 학생을 괴롭히곤 했어요.
이유는 없었어요. 그냥 조용해서 만만했으니까. 그 인간은 제 별명을 쉰밥이라고 불렀고 복도에서 저만 보면 책가방을 들고 툭툭 건드리곤 했어요. 졸업 후에는 연락이 끊겼어요. 아니, 애초에 친구였던 적도 없었죠. 그런데 그런 인간이 지금은 봉사단체 대표라니 세상 진짜 아무나 대표를 하네 싶었어요. 저는 당황했어요. 이게 우연일까 싶었죠. 아내는 민호가 대표인 걸 알기나 할까 아무 정보 없이 봉사만 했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런데 그날 저녁 아내의 핸드백에서 떨어진 작은 명함 하나를 주워봤어요. 장민호 대표 직통 번호라고 적혀 있었어요. 뒷면에는 연필로 메모가 되어 있었는데요. 이번 주는 양평 캠프장, 시간은 그대로. 제 심장이 쿵 내려앉았어요. 이건 단순한 봉사 일정이 아니었어요. 도시락 배달하는 사람이 양평까지 캠프를 간다고요? 그 순간 확신이 들었어요. 제 아내는 지금 저를 속이고 있고 그 인간과 뭔가 얽혀 있다는 걸요. 너무 놀라 손이 떨릴 지경이었어요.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아내에게도 그 명함을 봤다는 티를 내지 않았어요. 그날 밤 저는 아내가 잠든 사이 핸드폰을 확인했어요. 비밀번호는 바뀌어 있었어요. 처음으로 의심을 확신으로 굳히게 된 순간이었어요. 제 과거를 망가뜨린 인간과 아내가 분명 뭐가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죠. 그건 단순한 분노가 아니었어요. 제 인생 전체를 조롱당한 기분이었어요. 저는 장민호에 대해 더 조사하기 시작했어요. 봉사단체의 실체는 어땠는지, 그 남자의 배경과 주변 사람들, 그리고 제 아내와 어떤 경로로 가까워졌는지. 에스엔에스를 뒤졌고 홈페이지에 등록된 행사 사진 속에서 제 아내의 모습을 찾아냈어요. 사진 속 아내는 환하게 웃고 있었어요. 그동안 저한테 보여준 표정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그런 웃음 저는 결혼하고 나서 본 적이 몇 번 없었거든요. 그걸 보면서 저는 울지도 못했어요. 이미 감정이란 게 고갈되어 있었어요. 그날 밤 저는 다짐했어요. 이대로 끝내지 않겠다고, 과거의 장민호도 현재의 아내도 절대 나를 조롱한 채로 살게 두지 않겠다고. 그 다음 주 토요일 저는 양평 캠프장이 진짜 존재하는지 확인해 보기로 했어요. 아내는 여느 때처럼 밝은 얼굴로 옷을 챙기고 향수를 뿌리더군요. 여전히 아무런 의심도 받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있었겠죠. 저는 침착하게 일상처럼 인사하고 그녀를 배웅했어요. 차에 타고 떠나는 모습을 창문 너머로 보며 저는 바로 나설 준비를 했습니다.
차를 타고 뒤를 밟는 건 리스크가 크다고 판단했어요. 대신 택시를 불러 아내가 탔던 방향을 따라가게 했어요. 중간에 지피에스 추적 장치를 휴대폰에 심어둘까 고민도 했지만 괜한 짓이었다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다른 방법을 썼어요. 전에 명함에서 본 주소 근처의 캠핑장을 미리 조사해놨고 그중 서한일 캠핑빌리지라는 곳이 가장 유력했어요. 서울 근교 캠프장 중 제일 외딴 곳이었고 사진으로 본 배경과도 유사했거든요. 택시 기사님께는 서프라이즈 준비 중이라 아내에게 들키면 안 된다고 부탁했어요. 운이 좋았는지 기사님은 말을 아끼며 조용히 이동해 주셨고 저는 두 시간 뒤 캠핑장 근처 언덕에 차를 멈췄습니다. 캠핑장은 반쯤 숲속에 묻혀 있었고 멀리서 봐도 한 팀 땅 프라이빗한 공간을 쓰게 설계돼 있더군요. 누가 봐도 은밀한 분위기였습니다. 쌍안경을 들고 캠핑장 주변을 살폈어요. 그때였습니다. 하얀 반소매 원피스를 입은 아내가 누군가와 나란히 앉아 웃고 있었어요. 바로 그 옆에 앉은 사람은 다름 아닌 장민호였습니다. 두 사람은 둘만의 공간에 있는 듯한 표정으로 대화를 나누고 있었고 아내는 머리를 넘기며 웃고 있었어요. 민호는 아내의 손에 무언가를 쥐어주었고 아내는 그걸 보며 환하게 웃었죠. 그 미소는 제가 결혼하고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얼굴이었습니다. 제가 숨을 죽이고 있는 그 순간에도 그들은 아무 죄의식 없이 서로에게 기댄 채 바베큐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나무 조각을 쌓고 함께 손에 불을 붙이는 그 일상적인 장면들이 저에겐 잔인한 형벌처럼 다가왔어요. 저는 핸드폰으로 그 장면들을 조용히 촬영했고 최대한 소리 없이 사진을 수십 장 찍었습니다. 증거를 수집한다는 기분이 아니라 그냥 저 장면이 진짜라는 걸 믿고 싶지 않아서 반복적으로 셔터를 눌렀던 것 같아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차 안은 고요했어요. 마음속에서는 고막이 찢어질 듯한 소리가 들렸어요. 분노인지 슬픔인지 모를 감정이 뇌 안에서 비명을 질러대는 느낌이었어요. 저는 그날 밤 거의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어요. 다음 날 아침 아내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씻고 나와서 말했어요. 봉사 끝나고 작게 캠프파이어 했어. 애들 다 좋아하더라. 애들이라고요? 저기서 웃고 있던 건 단 두 사람이었는데요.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좋았겠다. 몸은 안 피곤해? 그렇게 대답하면서도 제 손엔 이미 변호사 사무실 연락처가 저장되어 있었어요. 그 주 월요일 저는 회사를 일찍 마치고 사설 탐정 사무소를 찾았습니다. 배우자의 이중생활, 추적 가능합니다 라고 써진 전단지를 들고 갔고 상담실에서 모든 상황을 설명했어요. 그들은 놀랍도록 신속했어요. 이름과 단체 이름만 줬을 뿐인데 이미 장민호에 대한 기본 정보는 확보하고 있었고 그 단체의 실제 운영 형태도 파악 중이라고 했어요. 믿음직한 느낌이었어요. 저는 증거 자료 확보와 디지털 포렌식까지 포함한 추적 계약을 체결했고 주말까지 모든 걸 정리해달라고 부탁했어요. 며칠 뒤 탐정이 가져온 사진을 봤을 때 저는 그 자리에서 말없이 눈을 감았습니다. 장민호와 아내가 함께 단체 워크숍이라며 다녀온 펜션 사진, 한 방에 들어가는 걸 찍은 장면, 손을 잡고 다정하게 숙소 쪽으로 걸어가는 뒷모습, 그리고 그 이상의 모든 증거가 사진에 담겨 있었어요. 가장 치명적이었던 건 카카오톡 캡처본이었어요. 아내가 쓴 거였죠. 이번 양평 캠프 최고였다. 덕분에 진짜 위로 많이 받았어. 위로요? 위로라는 단어가 그렇게 더럽게 들릴 줄은 몰랐어요. 저는 이걸 보고 웃음도 눈물도 안 나더라고요. 그냥 담담했어요. 감정이 아닌 논리로 생각했어요. 지금부터는 복수를 위한 전략만 생각하기로요. 먼저 민호가 대표로 있는 자선단체의 법적 등록 내역을 확인했어요. 법인 형태가 아니라 개인 대표 명의의 비영리 단체였어요. 단체 후원금 관리가 투명하지 않다는 지적이 있다는 것도 확인했죠. 지역 소상공인들과 기업들로부터 후원을 받지만 회계 자료는 대부분 폐쇄적으로 관리된다는 정보도 나왔어요. 저는 그 정보를 갖고 제 직장 동료이자 회계사 자격증이 있는 친구에게 분석을 부탁했어요. 그 친구가 해석한 결과는 이랬어요. 후원금 중 일부가 사적으로 흘러들어간 흔적이 있어. 적어도 계좌상으론 그렇게 보이네. 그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사적인 배신이 아니에요. 사회적인 위선자에 대한 철저한 응징이 필요하다는 사명감이 생겼어요. 이 인간은 가정도 무너뜨리고 정의도 무너뜨리고 있었어요. 저는 본격적인 준비에 돌입했습니다. 복수를 감정으로 하면 실수합니다. 저는 철저하게 계획하고 행동하기로 했습니다.
아내는 여전히 아무것도 모른 채 제 옆에서 조용히 저녁을 먹고 있었어요. 마치 평화로운 부부의 일상처럼요. 하지만 아내의 눈빛을 보면 느껴졌어요. 이미 제게서 멀어진 지 오래였다는 걸, 마음이 없는 사람 특유의 공허한 눈. 그건 제가 과거에 본 적이 있었고 이번엔 정확히 알 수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모른 척 웃었고 자연스럽게 말도 걸었고 잠든 아내에게 이불도 덮어줬습니다. 왜냐면 그 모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저 혼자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제가 단단히 마음을 먹은 그날부터 이건 단순한 복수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걸 작전이라고 생각하기로 했어요. 감정적인 대응은 절대 금물, 이건 냉정하게, 완벽하게, 그리고 치밀하게 진행돼야 했어요. 상대는 제 과거를 망가뜨렸던 인간이고 현재는 제 아내를 데려간 위선자였으니까요. 우선 저는 민호의 단체를 더 깊이 파고들기 시작했어요. 그저 대표 명의의 봉사단체로 끝나는 게 아니었어요. 이 단체는 지역 기업들과도 연계되어 있었고 지자체에도 행사 후원을 받고 있었어요. 그리고 정기 후원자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는 월례 파티라는 행사를 정기적으로 열고 있었죠. 저는 그걸 기회로 삼기로 했어요. 그 파티에 들어가는 게 첫 번째 목표였습니다. 문제는 저는 초대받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였죠. 하지만 참석하는 건 생각보다 너무 쉬웠습니다. 이메일로 이번 달 감사 파티에 참석하고 싶다는 메일을 보냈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아무런 확인도 없이 바로 초청 메일이 날아왔습니다. 그 메일을 본 순간 저는 웃음이 나왔어요. 이렇게 허술하게 운영되는 단체에 제 아내가 속았다는 것도 어이없었고 그런 곳에서 민호가 대표를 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분노보다도 혐오스러웠어요. 감사 파티는 시내 모 호텔의 연회장에서 열렸습니다. 토요일 오후 일곱 시. 저는 그날 최대한 깔끔하고 단정한 복장을 했어요. 회색 슈트에 진한 네이비 넥타이, 마치 기업 후원자처럼 보이게요. 명함도 지갑 안쪽에 넣어두고 얼굴에는 최대한 감정을 지운 표정을 준비했어요. 거울을 보며 되뇌었어요. 넌 오늘 관찰자야. 절대 흔들리지 마. 호텔 로비에 도착해 연회장 쪽으로 걸어가는 내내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어요. 괜히 들킬까봐 걱정도 됐고 민호를 정면으로 보는 게 두렵기도 했어요. 하지만 그 감정들 모두를 억누르고 저는 조용히 명부를 확인하는 스태프 앞에서 당당하게 이름을 말했어요. 강도윤 대리님 오셨죠? 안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그 한마디에 모든 긴장이 풀리는 듯 했어요. 문이 열리자 연회장 안의 조명이 눈을 찔렀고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퍼졌습니다. 그 안은 그야말로 위선의 퍼레이드 같았어요. 자선, 나눔, 봉사, 선행 같은 단어들이 벽면에 붙어 있고 연단 위에는 누군가의 감사 영상이 상영되고 있었어요. 하지만 제 눈엔 다 가짜로 보였어요. 그 안에 있는 모든 인간들이 자기 이미지 포장에 혈안이 된 것처럼 느껴졌어요. 그리고 드디어 무대 뒤쪽에서 익숙한 실루엣이 등장했어요. 장민호, 그 인간은 연단에 올라 마이크를 들고 말했어요. 바쁘신 중에도 저희 단체를 위해 자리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나눔의 가치를 위해 저희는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그 목소리, 그 말투, 고등학교 때 복도에서 저를 비웃으며 야, 쉰밥이라고 부르던 그 얄미운 억양이 그대로 남아있었어요. 그런데도 그는 지금 사람들 앞에서 선행의 아이콘처럼 말하고 있었죠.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이를 꽉 물었습니다. 복수의 확신이 더 강해졌어요. 연설이 끝난 후 민호는 손님들 사이를 오가며 인사를 나누고 있었어요. 저는 조용히 그의 반대편에서 술잔을 들고 상황을 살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제가 가장 보고 싶지 않았던 사람, 제 아내가 나타났습니다. 예쁜 원피스를 입고 밝은 표정으로 사람들과 인사를 나누며 연회장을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그녀는 단순한 봉사자가 아니었어요. 그 단체의 안쪽 사람처럼 움직이고 있었고 민호와도 눈빛을 교환하며 은근한 미소를 나누고 있었어요. 저는 그 장면을 멀리서 지켜보며 핸드폰으로 몇 장의 사진을 찍었습니다. 정면은 아니었지만 충분히 상황이 전달되는 각도였어요. 그리고 뒤따라다니는 아내의 행동을 눈으로 계속 추적했습니다. 그녀는 민호와 단둘이 한쪽 구석의 테이블에 앉았고 민호는 그녀에게 와인잔을 건넸습니다. 두 사람은 대화 중 몇 번 손을 맞닿았고 아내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리고 제가 선물한 반지를 끼고 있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건 제가 오 주년 기념일에 특별 제작한 반지였어요. 아내는 너무 소중한 선물이라며 특별한 날에만 껴야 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 반지가 지금 저 인간 앞에 놓여 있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더 이상 설명은 필요 없었어요. 행사가 거의 끝나갈 무렵 저는 자리를 빠져나와 조용히 호텔의 다른 층에 예약해둔 방으로 향했습니다. 거긴 노트북과 녹음기, 그리고 영상 편집 툴이 설치되어 있는 제 임시 사무실이었어요. 바로 그날 밤 저는 그 연회장에서 확보한 사진과 이전까지 모은 자료를 정리하며 영상 하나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영상의 시작은 이렇게 했어요. 이 남자는 고등학생 시절 한 학생을 괴롭히던 인물이었습니다. 지금은 봉사단체 대표로 위장해 여러 사람들을 속이고 있죠. 하지만 이 영상에서 보듯 그는 지금도 누군가의 인생을 조용히 파괴하고 있습니다. 사진, 단톡방 대화, 명함, 캠프장, 그리고 연회장에서 포착한 장면들. 모든 것을 하나의 영상에 담기 시작했어요. 저는 변형한 목소리로 감정을 절제한 내레이션도 녹음했고 그 영상은 칠 분짜리 고발 영상으로 완성됐습니다. 그 영상을 어디에 뿌릴 것인지, 어떻게 타이밍을 맞춰서 모든 사람에게 폭로할 것인지, 그리고 누구에게 가장 먼저 보게 할 것인지. 저는 이미 모든 순서를 머릿속에 정리해 두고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잠을 자는 척하는 아내 옆에서 조용히 핸드폰을 켜고 제가 만든 영상을 외장 하드에 옮겼습니다. 그리고 그 파일을 복사해 몇 개의 유에스비에 나눠 담았어요. 영상 하나만으로는 부족했어요. 저는 자료 전체를 정리한 문서, 단톡방 로그, 회계사 의견서, 현장 사진들까지 함께 넣어 파일을 구성했죠. 그것은 팩트의 칼날이었습니다. 누구든 그걸 보면 고개를 들 수 없을 정도로 치명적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 모든 걸 정확한 시점에, 정확한 인물에게, 정확한 방식으로 흘려보내기 위한 스케줄을 짰습니다. 첫 번째 대상은 민호였습니다. 그 인간은 절 모르고 있었으니까 저는 철저하게 익명으로 움직였어요. 민호의 봉사단체 사무실로 유에스비를 담은 작은 검은색 박스를 보냈습니다. 포장 박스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죠. 당신의 위선은 끝났습니다. 진실을 알고 싶다면 열어보십시오. 두 번째는 지역 신문사 기자였어요. 평소 복지단체 비리 관련 기사를 많이 다루던 기자였는데 그의 이메일과 우편 주소로 같은 자료를 보냈습니다. 제보자 이름은 적지 않았고 단 하나의 문장만 남겼습니다. 장민호 대표가 진짜 봉사를 하고 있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죠. 세 번째는 민호의 단체와 협력 중인 지역 청소년 문화센터였습니다. 저는 그쪽 담당자의 사무실로 우편을 보냈어요. 내용은 동일했고 영상엔 센터 로고가 함께 나온 장면도 포함되어 있었어요. 책임 회피가 불가능하게 만들려는 의도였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제 아내였습니다. 그녀에게는 유에스비를 직접 전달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우리 부부가 공동으로 쓰던 태블릿에 그 영상을 몰래 업로드해 두었습니다.
동영상 목록 맨 아래에 파일명을 단순하게 촬영 편집본이라고 써놨어요. 아내가 자주 보는 드라마 폴더에 숨겨두었기 때문에 언젠가 반드시 클릭하게 될 것이었습니다. 그러고도 저는 아무 일 없다는 듯 행동했어요. 월요일 아침 아내가 출근하려는 척 봉사단체로 나가려는 모습을 조용히 지켜봤고 저는 웃으며 커피를 내렸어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 아내는 싱긋 웃으며 대답했어요. 당신도. 아마 저 사람은 그 순간까지도 제가 모든 걸 알고 있다는 사실조차 눈치채지 못했을 거예요. 그 미소, 정말 익숙한 얼굴이지만 이제는 완전히 낯선 사람이었어요. 저는 문이 닫히는 소리를 들으며 조용히 탁자에 앉았어요. 그리고 차분하게 티비를 켜고 채널을 뉴스로 맞췄습니다. 그날 오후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먼저 지역 신문사의 단독 보도 예고 기사가 인터넷에 떴습니다. 모 봉사단체 후원금 유용 및 부적절한 사적 관계 의혹, 내부 고발자 제보 확보. 단체 이름은 명시되지 않았지만 제가 알고 있는 내용과 정확히 일치했어요. 저는 아무 일 없다는 듯 회사에 출근해 있었고 노트북으로 그 기사를 조용히 스크랩해뒀습니다. 그리고 한 시간 뒤 아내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처음엔 받지 않았어요. 두 번째, 세 번째 전화를 계속 걸어오더라고요. 결국 여섯 번째에 받았습니다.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고 숨을 고르며 말했어요. 오빠, 당신 혹시 뭘 본 거야? 저는 아주 조용히 대답했어요. 내가 봤어야 할 영상. 봤구나. 그 순간 그녀는 숨을 삼키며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몇 초간 정적이 흘렀고 그녀는 작게 말했어요. 나 그게 잠깐 감정이 흔들렸을 뿐이었어. 그 말을 듣자마자 저는 터질 뻔한 웃음을 억눌렀어요. 감정이 흔들렸다고요? 이걸 감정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몇 달 동안 사람을 속이고 두 얼굴로 살아온 걸. 그 말 너랑 장민호한테 똑같이 해주고 싶었어. 감정이 흔들려서 후원금까지 흔들렸더라. 그녀는 그 말을 듣고 말을 잃었습니다. 저는 말없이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날 밤 민호는 사무실 앞에서 언론의 플래시 세례를 받았습니다. 인터뷰를 거부했지만 이미 늦었어요. 기자가 제보받은 영상과 자료를 기사화했고 단체 후원 기업들이 줄줄이 계약을 철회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날 민호는 대표직에서 사임한다는 공식 입장문을 발표했어요. 그 와중에도 억울하다. 누군가의 악의적인 편집이라는 말을 남겼지만 이미 기사에는 캠프장 사진, 연회장 사진, 단톡방 대화가 그대로 올라가 있었어요. 누구도 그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제 아내는요. 집에 돌아와 짐을 쌌습니다. 눈은 퉁퉁 부어 있었고 아무 말 없이 손에 쥔 가방만 덜덜 떨고 있었어요. 그녀는 입술을 깨물며 말했어요. 당신한테 너무 미안해. 하지만 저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말은 들을 자격이 없는 말이었으니까요. 그녀는 그렇게 집을 나갔고 저는 뒤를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그 일이 있고 일주일 민호는 잠적했고 단체는 사실상 폐쇄됐습니다. 아내는 친정으로 들어갔다는 말을 들었지만 저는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확인할 필요도 없었고 알고 싶지도 않았으니까요. 아내가 집을 떠난 뒤 집은 이상할 정도로 조용해졌어요. 그녀의 물건이 있던 자리는 텅 비었고 거실의 소파는 너무 넓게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적막이 저를 괴롭히진 않았어요. 오히려 숨을 쉴 수 있었어요. 몇 달 동안 온몸을 조이던 긴장과 분노, 그 모든 감정에서 조금씩 벗어나고 있다는 게 느껴졌어요. 민호의 단체는 공식적으로 해산되었고 지자체 후원도 전면 철회됐습니다. 지역 청소년 센터도 연관성을 끊는다는 보도자료를 냈고 민호에 대해선 현재 횡령 및 부정회계 혐의로 수사가 진행 중이라는 기사까지 나왔습니다. 전 처음부터 누구를 잡히게 하려 했던 게 아니었어요. 그저 가면을 벗기고 싶었어요. 다른 사람들에게라도 그 인간들의 진짜 얼굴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리고 아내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남긴 쪽지 한 장엔 이렇게 쓰여 있었어요. 나는 분명히 틀렸고 당신은 그걸 다 알면서도 조용히 나를 무너뜨렸어. 그래서 더 미안하고 더 두려워. 다시 돌아갈 자격은 없다고 생각해. 정말 미안해. 그 말밖에 못하겠어. 그 쪽지를 읽으면서도 저는 아무런 감정이 들지 않았어요. 그건 슬픔도 아니었고 분노도 아니었어요. 그저 끝이라는 단어 하나만이 머릿속에 남았어요. 사람은 변하지 않아요. 하지만 진실은 언젠가 드러납니다.
그리고 저는 그 진실을 직접 만들기로 결심했을 뿐이에요. 가장 고통스러운 건 누군가에게 완전히 무시당하는 감정이에요. 자신의 모든 시간을, 마음을, 신뢰를 줬던 사람에게서 투명인간이 되는 그 순간, 그게 사람이 부서지는 순간이에요. 하지만 저는 그 부서진 조각을 들고 끝까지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사람들 앞에 제 진실을 내던졌어요. 지금도 가끔 묻습니다. 그 복수가 후련했냐고요. 후련했냐고요? 아니요. 후련하지 않았어요. 그런 감정은 그 사람들과 함께 사라졌어요. 하지만 저는 돌아왔습니다. 부서진 자리를 똑바로 바라보며 그 위에 새롭게 무언가를 세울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저는 더 이상 무너지지 않아요. 저는 이제 다른 사람의 위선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거짓에 속지도 않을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는 제 감정에 솔직할 겁니다. 사랑했지만 더는 사랑하지 않아도 괜찮다. 믿었지만 배신당했어도 내가 잘못한 건 아니다. 그걸 받아들이는데 시간이 필요했지만 이제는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요. 누군가의 잘못은 내 인생을 부숴야 할 이유가 될 수 없습니다. 그렇게 저는 그 모든 걸 지나왔습니다. 이건 한 인간이 무너지고 다시 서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끝에서 비로소 제 이름을 되찾았습니다.